내 이름은 김병지. 내 뒤에 공은 없다. 어우 힘들어. 어우 야 힘들어. 어우.
거기서 저 뭐 하는 거예요? 저 잘려. 아, 여기가 무슨 저 안방이야. 함부로 이렇게 훌러도 까고 누워 이렇게. 예? 엄마? 아, 저 김병지 병지 씨.
네, 맞습니다. 예.
아이고, 야, 맞네, 맞아. 어? 잠깐만, 야, 아이 잘생겼구만.
아,
손 내리셔. 아이 시물로 보니까. 어, 반가워. 악수 안 받. 아, 야, 야, 그 가만. 김병지 씨가 저 울산 현대 호랑이 때, 예? 그때가 구십이 년도 입단한 거, 내가 그때부터 봤지. 맞아, 내가 그때부터 봤어. 아, 옛날에 히딩크가 대한민국 골키퍼는 그냥 워낙 뛰어나가지고 골을 득점을 할 수 없다고 그랬잖아. 예? 골을 몰고 가는 골키퍼. 골을 골키퍼가 골을 넣는 골키퍼. 야, 이건 세계적으로 최초요. <laughs> 가만. 내 뒤에 골은 없다. 어? 그거 아직 유효해요?
네?
이 골은 먹힐 것 같은데 한번 보시겠어요?
지금 말로 보나?
병지 씨, 아, 병지 씨, 병지 씨, 아, 김병지 씨, 일어나세요. 병지 씨. 잠깐 누워보신다더니 진짜 주무시면 어떡해요. 많이 피곤하셨나 봐요. 이게 세로골이라 완전 편하거든요. 어떻게 구매하시겠어요?
네, 살게요.
과장님, 여기 계약서 한 장만 갖다 주세요.
어? 아, 그 경비원! 그 말 많은.
병규 씨, 뒤에 골 있네요. 세로골.
세로골이 흔들림 없이 최적의 자세를 유지하고 삼중 구조가 포근함과 탄탄함의 균형을 잡아주니까 의사가 만들어 허리에 좋은 매트리스, 허리에 좋은 세로골 매트리스. 닥터바르미.